안녕하세요, 봉입니다. 현재 시간은 3월 16일 목요일 오후 2시 5분경인데요. 이제 그 미국 우리 증시 거의 끝나갈 때 돼서 기술적 분석을 한번 비트코인 더 해드리려고 영상을 녹화하게 됐습니다. 일봉상에 보시면 지금 stochastic이랑 stochastic RSI, 즉 이제 과매수냐 과열이냐 아니면은 이제 그 많이 과매수권이냐 과열권이냐 아니면 과매도권이냐 저점이냐를 표시하는 지표 두 개가 모두 80 밴드라인 상단을 넘어가 있어요. 보시면 우리가 그때 첫 매매를 여기서 이렇게 양봉이 쭉 뽑아지면서 이미 과열 신호가 뜬 거죠. 윗꼬리까지 달고. 그런데 현재 보면 어제 치열한 격전이 있어서 이제 음봉이 나고 현재도 일단 버티고 있어요. 근데 이제 60분봉을 보시면 일단 상승 추세를 한 저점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사선이 하나 나옵니다. 나오죠? 그런데 이제 보시면 여기 지점이 여기서 어제 한번 지지를 받았죠. 이 자리에서. 그렇죠? 왜냐하면 지지라인이니까 저점을 이렇게 받는 자리니까. 그래서 올라가다가 이 라인을 깨고 이제 내려왔죠. 그래서 오늘 새벽 2시경에 24K를 터치했는데 또 올라가는 척 했지만 이제는 이 추세 라인을 이탈했기 때문에 이제 이 선을 돌파해야만 상승 전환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요 위에서 고점을 연결한 선을 또 내리면 이게 이제 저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한번 돌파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잖아요. 이 자리에서. 그렇죠? 여기도 비슷하게 올라오려고 하다가 또 밀렸잖아요. 그래서 이 추세선을 넘지 못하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이 추세선 맞고 이걸 돌파를 해줘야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숏 베팅한 포지션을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나스닥 선물인데요. 어제 선방하더니 오늘 또 0.56%, 그 다음에 다우 선물도 오르고는 있지만 이미 여기서 내려온 폭이 너무 커요. 그래서 다우 같은 경우는 위로 간다고 해도 좀 힘이 붙이고, 나스닥도 여기 저항점이 있기는 한데 더 갈 수는 있죠. 근데 하단에서 이제 과열권으로 들어서고 있어요. 그리고 닥스 지수 같은 경우 닥스 독일 닥스 선물 어제 보면 독일 증시가 엄청 폭락했죠. 그리고 이탈리아 증시도 폭락을 해서 오늘 반등 나와도 지금 여러 가지 뭐 크레딧 스위스나 이런 게 뭐 이제 구제금융안이 있다고 하지만 여전히 불안한 상태고, 닥스 선물이 조금 오르고 있어요. 1.8% 정도 상승폭이 계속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유럽장이 상승 개장하면 이제 나스닥 선물이 또 반응할 수는 있는데, 분봉으로 보면 이날이 첫 폭락한 날이거든요. 그래서 반등 줬다가 어제 다시 밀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저항 라인이 또 생긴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좀 더 상승하더라도 뚫어야 할 저항 라인이 두 개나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숏베팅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나스닥이 강한 이유가 이제 여러 가지로 찾아봤는데, 다음 주 금리 인상 동결, 페드와치상 이제 동결로 돼 있으니까 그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미국 이제 상원의원도 금리 동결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 아마 그런 맥락인 것 같은데, 동결하기는 대단히 어렵다. 왜 그러냐면 지금은 연준이 금리를 이렇게까지 올려놨는데 여기서 동결 사인을 주면, 그리고 은행권 문제가 몇 개 정도는 더 파산을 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구조적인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명분이 좀 약해요. 그래서 물가를 더 잡기 위해서 0.25% 금리 인상을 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비트는 당분간 호재가 없기 때문에 이제 금리 동결론으로 버텨오고 올랐는데 그게 아니면 내려오겠죠. 그리고 이제 다시 호재 뉴스를 기다리는 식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지리한 공방이 있을 수는 있는데 24720에서 들어간 숏 물량은 그대로 보유하셔도 된다. 왜 그러냐면 이 라인을 지금 뚫지 못하고 계속 밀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24K 같은 경우는 이 지점에서 한번 지지를 받고 여기서 또 받았는데, 만약에 세 번째 하방 try가 되면 그때는 이제는 역으로 좀 깨지기 쉬운 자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은 많이 힘이 되고요. 제 링크 하단에 여기 수익은 왕이다 TV 비트코인 선물 그 무료 오픈 채팅방 링크랑 그 다음에 그 입장 코드 번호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차트도 이게 저항이라고 올려드리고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복리였고요. 네, 오늘 오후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